자, 일단 문장의 맨 앞에 to동사 원형이 앞에 나오고 컴마 찍고 다시 주동이 나오지. 이럴 때 맨 앞에 있는 to동사 원형은 무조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해석 어떻게 하면 돼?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그러면은 이러한 시스템이 work가 뭐야? 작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시스템이 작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나는 made 만들었는데 small wireless circuit를 만들어서 무선의 회로를 만들었습니다. 뭐 하면서 이 얇은 막의 센서가 부착이 되어져서 그것에 그것에 부착이 되어진 채 이렇게. 다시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봐봐. make라는 동사 나왔지? 어, 근데 목적어 나왔잖아. 여기가 무슨 자리야? 목적격 보어 자리. 아까 이거 똑같아. 그래서 뭐 쓴 거야? 동사 원형 형태로 쓴 거야. 다른 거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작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작은 무선의 회로를 만들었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중요한데, 자, 이게 thin이 뭐라 그랬어? 한 얇은 필름이 여기서 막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센서는. 그냥 센서라고 해도 되고, 그치? 감지기라고 하면 되죠? 한 얇은 그런 막의 감지기가 어떻게 된 거야? attached 된 거야. attach 됐다는 얘기야. 붙여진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왜냐면 얘가 뭐야? 누군가에 의해서 붙여진 거지. 그래서 얘는 뭐라고 우리가 얘기해? 이거는 피피라고 얘기하잖아. 피피. 어, 그러니까 얘가 붙여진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이제 with가 일종의 얘도 아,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걸 with 분사 구문이라는 표현을 써. 그래서 이 목적어가 부착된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얘도 요게 앞에 뭐 이제 어, be being이죠. being이 생략이 된 거야. be 피피의 문형이야. be 피피. 아니, 못, 못 알아듣겠나? 아, 못 알아들어도 돼. 어찌됐건 뭐야? 이 센서가 뭐야? 부착? 된 거다. 된 거일 때는 뭐 쓴다고요? 이디를 쓴 거야. ed 쓴 게 여기서는 여기 분명히 주동이 있기 때문에 얘가 동사는 아니잖아. 요걸 알아야 돼. 이디는 과거랑 과거분사가 모양이 똑같잖아. 똑같기 때문에 과거형인지 과거분사형인지 알려면 어떻게 하면 돼? 자, 전체 문장에 주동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돼. 어? 동사가 있네? 그리고 피피가 나왔지? 그럼 얘는 무조건 뭐야? 수동이야. 과거형 동사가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앞에 뭐가 생략이 된 거라. 원래 이걸 지우, 지우고 다시 할게. 그럼 얘를 아까 선생님 이제 못 알아들어도 되는데, 아이고. 자, 원래는 여기 뭐가 있는 거야? 뭐 which, 그 다음에 그렇지, 뭐 is 정도가 생략이 되면 is attach가 된 거잖아, 어차피. 그치? 그래서 요거 생략이 된 거야. 피피야, 피피. 자, 요거 조심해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이러한 회로가 또 뭐야? is planted 해석해봐. is planted.
자, 이러한 회로가 is plant가 뭐야? 심어졌습니다. 어디에? 양말에 아니면 신발에 이렇게 놓여졌습니다. 그래도 되고 심어졌습니다. 플랜트라는 게 원래 심다거든요. 동사로 쓰이면. 근데 여기 지금 이 회로가 나에 의해서 심어진 거니까 여기다 뭐 쓴 거야? 어, 수동태 is pp. 그쵸? 여기가 동사 맞지? 그쵸? 여기 수동태로 쓴 거야. 양말이나 신발에 심어졌고요. 자, 그래서 환자가 step out of bed 뭐야? 침대 밖으로 나올 때, 나올 때 그 압력이, 엄, 압력이 보세요. 자, 압력이, 자, 압력이, 봐봐. 자, 하게 합니다. 뭐가요? 뭐가요? 그 시스템이 보내게 합니다. alert 뭐를요? alert 아까 뭐였어? 우리 배웠잖아. 본문 다 계속. 경고지, 경고. 경보음을. 그치? 어, 경보음을. 어디에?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 응용 프로그램에. 그치? 응. 이 어플리케이션은 뭡니까? 내가 프로그램 한. <laughs> 내가 프로그램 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자, 요거 뭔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자, 선생님 아까 요거, 요게 바로 일반적인 동사에 속해야 돼. cause 아까 빼먹었네. cause. Cause. 됐지? Cause? 어? 어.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뭐 썼어? to동사 원형 썼잖아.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된다. 어, to동사 원형 썼어요? 응, 응, 문 깍 닫. 응. 자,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해석해보자. 뭐라고요? 환자가 step out of bed는 침대 밖으로 나올 때, 나올 때가 끝났고, 뭐야? 그 압박. 이렇게 누르면 신발 딱 신으면 신발이 압력이 가해지. 그쵸? 그 압박이 뭐야? cause가 뭐라고? 야기한다. 일으킨다라고 하면 내가 야기하는데 그 시스템이 뭐하게? 보내게 한다고요. 그 경보음을. 어디로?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 응용 프로그램으로. 자, 요거 that절이야. 이 응용 프로그램은 내가 또한 뭐 했던? 프로그램 했다. 그치? 어, 그래서 자, 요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which로 바꿔서도 상관은 없어요. 응, 그쵸? 응. 자, 그래서 요거 중요하다. 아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뭐 썼다고요? to동사 원형 쓴 거. 요거 반드시. 그쵸? 아까 요거랑 똑같다 그랬지. 그쵸? cause 목적어, to동사 원형 쓰는 거. 음. 이 cause가 원래 뜻이 야기하다라고 해도 되는데 기본적인 뜻은 하게 하다라고 하면 돼. 어, 그래서 이 시스템이 보내게 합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음. 자, 됐습니까? 그 다음에 to my delight. 이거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저번에 쌤이 to 쓰고 소유격 쓰고 이게 명사 나오면 뭐뭐 하게도 라고 했었잖아. 그치? 그래서 어, 이게 좀 부사구니까 어, 해석하면 기쁘게도, 그쵸? 기쁘게도 이 그것이 worked 뭐야?
어, 작동이 됐어요. 나는 never forget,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어? 뭐를요? 얼마나 깊이 감동받고, 그치? 흥분되어졌는지, 어, 나의 가족과 내가 첫 번째, 우리가 처음 보았을 때 나의 device, 뭐가? 장치가, 이거 뭐야? 감지되는 것을, 나의 할아버지의 wandering, 뭐야? 돌아다니는 것을 감지했을 때. 자, 다시 이 문장 중요하면 또 이 문장도 외워야 돼. 노란 거 외워야 돼, 다. 자, 봐봐. 선생님 지금 가로친 거 있잖아. 자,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자, 이거 봐봐. 자, 이 forget에 잊지 못했습니다. 가로친 게 목적어야, 전체가. 그러니까 잊지 못했는데 가로친 부분을 잊지 못했다고요. 자, 가로친 부분이 뭐라고요? 자, how는 여기서 해석 어떻게 한다? 얼마나 해? 어떻게라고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얼마나 깊이 감동받았고 excited, 들떴는지 흥분됐는지 어, 나의 가족과 내가 어, 내, 나의 가족과 내가 얼마나 감동적이었고 얼마나 흥분됐는지를 잊을 수가 없어요 라고 해석을 된 거야. 해석됐니? 근데 뭐 했을 때라고요? 우리가 처음으로 봤을 때. 자, 요거 봐. 자, 요거 무슨 동사야? 지각동사야. 지각동사. 자, 나의 장치가 뭐 하는 거야? 감지 되는 거야. 장치가 감지되는 거잖아. 뭐를 감지한 거야? 장치가 뭘 감지한 거야? 나 할아버지의 어, 배회하는 거를 감지했을 때. 됐어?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썼다? ing. 물론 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을 써도 상관없어. 동원이나 ing는 가능하나 뭐는 안 돼. to는 절대로 또 안 된다. 여기 지각동사가 나왔으니까 동원이나 ing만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어, 얘는. 됐어? 응. 지금 다 나왔어. 그래서 아까 자, 일반 동사 아니 저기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제 동사 원형 나오는 거. 또 일반 동사 뒤에 목적격 보어제 이건 to 쓴 거. 이번에 지각동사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 쓴 거. 지금 다 나왔죠, 형태가. 그렇죠? 음. 자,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석됐죠? 근데 여기서 문법적으로 요 문장 잠깐 봐봐. 선생님 요거 지우고 다시 얘기해 볼게. 자. 자, 요 문장 있잖아. 요 문장. 자, 요 문장 있지. 아까 요 문, 아이고, 왜 자꾸 안 되니. 자, 이 문장이 원래 어떤 문장이었니? 여기다 다시 적어볼까? 지우고 다시 적어볼게. 자, 요게 원래 이거야. 자, 봐봐. 자, my family and I. And I were 뭐라고요? were 어, deeply moved. 아이고, moved and excited. My fa- 요, 요거야. 마- 원래 요 문장이야. excited. 요까지 끝나야 돼. 요까지. 그래서 봐봐. 그러면 여기 원래 문장은 나의 가족과 나는 자, was deeply 깊이 뭐야? 감명 받았고 그리고 뭐다? 흥분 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원래 흥분되었습니다. 원래 이 문장이야. 그러면은 보니까 뭐야? 아하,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요 부분을 얼마나 해서 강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how를 갖다 붙였는데 how는 우리가 문장의 의문사 또는 접속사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어디 와야 돼? 문장의 맨 앞에 와야 되거든요. 요게 이제 연결해주는 말 앞에 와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떻게 된 거야? 동반 이동한 거야. 싹 동반 이동. 그래서 앞으로 쑥 이렇게 나간 거야. 그래서 지금 요렇게 된 거 순서가. 여기 끝나 원래 요 자리에 있던 거지, 얘네들. 그쵸? 원래 얘네들은 어디? 요 자리에 있던 애들이야. 이해됐어요? 음, 조심해야 돼요. 이것도 봐둬야 돼. 외우셔야 돼요. 순서 반드시 외우시고요. At that moment 뭐야? 그 순간에 나는요. was struck. 요것도 struck도 뭐야? 감명을 받은 거야. 뭐에 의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명 받았고요. 자, using 사용하여 나의 지식과 그리고 기술을 사용해서. 자, 이 문장도 중요하다. 다시. 지금 선생님 여기 strike, struck, struck, stricken이라고 적었잖아. 요게 이제 be동사니까 were 피피잖아. 이게 이제 뭐야? 피피형 쓴 거야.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뭐냐면 가슴을 탁 친 거야. 그래서 원래 치다에서 나온 말이잖아. 그러니까 누군가에서 감명을 받은 거야. 그, 그렇게 쓴 거. 감명 받, moved랑 같아. 아까 요 moved랑 같은 표현이야. 같은 표현인데 내가 뭔가에서 어? 뭔가 가슴을 탁 맞았어. 이런 표현 쓸 수 있잖아. 감명을 받았다는 뜻으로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감명을 받았는데 뭐에 의해서? 전치사의 목적으로 what절 나온 거야. 얘도 중요해. 자, 여기서 what 해서 어떻게 써? 뭐뭐하는 것. 그쵸? 내가 할 수 있는 것. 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감명을 받은 거야. 사람들을 위해서. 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감명 받았다고요. 됐어? 어, 자기가 해놓고 어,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어. 어, 어, 막 이렇게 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do 다 할 수 있다 뒤에 원래 뭐 와야 돼? 여기 목적어 와야 되지. 이 목적어 어디로 간 거야? 여기로 간 거야. 여기 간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which 같은 거 쓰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which는 관계 대명사잖아. 관계 대명사는 조건이 있지. 반드시 여기에 뭐가 나와 있어야 돼? 명사가 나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명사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얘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야. 조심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중요하대. 자, 사용하여 나의 뭐야? 기술과 지식을 사용해서. 자, 컴마 찍고 아이엔지가 나왔네? 그럼 우리 이거 뭐라 그랬어? 컴마 찍고 ing 나온 거 뭐라 그랬지? 우리 문법적으로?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뭐라 그랬어? 문장 줄인 거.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분사구문인데 일종의 분사구문은 뭐 줄인 거야? 접속사, 주어, 동사 줄인 거라 그랬잖아. 문장 줄인 거. 한마디로 뭐 한 거야? 줄임. 문장 줄임이라고 생각하면 돼. 문장 줄임. 자, 어떻게? 봐. 요거 원래 요 문장이야. As. 자, 뭐뭐 하면서 접속사, 주어, 동사 나왔잖아. 내가 사용했어. 나의 지식과 기술을 사용하면서. 그러면 접속사. 아예 굳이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생략 날려버린 거야. 자, 나, 나랑 누구랑 같아? 문장 앞에 있는. 같잖아. 아, 주어가 계속 난데 뭐. 굳이 쓸 필요 있어 없어? 없네? 무조건 동원에 뭐 붙인 거야? ing. 이게 바로 분사 구문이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분사 구문은 문장 줄이면 무조건 어떻게 시작된다? 동원에 아이엔지야. 뭔지 알겠어? 동원에 무조건 아이엔지야. 그래서 여기 지금 아이엔지를 쓴 거야. 자, 지금요. 나는요. I'm making. 만들고 있습니다. 뭐를요?
더 많은
어, 더 많은 센서들, 감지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끝나고 나온 거야. 뭐 하기 위해서. donate가 뭐야? 기부하기 위해서야. 이럴 때는 뭐 하기 위해서야. 뭐를. 자, nursing homes에 기부하기 위해서. 뭐야? 양로원이지. 우리말, 아, 우리말 양로원? 양로원 말고도 뭐가 있니? 요양원. 그렇지. 요양원. 요즘 양로원 아니야. 요양원이라 그래야 돼. 그치? 응. 요양원에 기부하기 위해서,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위해서. 그쵸? 어, 그래서 요거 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들고 있대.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한번 해석해 볼까 우리? 자, 요 문장. 요게 이제 너희 요게 본문 어, 삼과의 문법적인 걸로 나왔더라고. grammar로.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해? 자, 내가
그 뭐 하고 싶었던
어, 너에게 오늘날 정말 말하고 싶었던 것은 너의 지식과 기술은 사용될 수 있다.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중요한 거 되게 많아. 지금 이 문, 여기 본문 사는 중요한 게 너무 많아. 노란 거, 친 거 다 중요한 거야. 자, 다시 이 문장 다시. 그래서 이 문장 전체의 주동이 뭐야? 지금 되게 길지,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 길진 않구나. 자, 주어 동사 찾아. 주어, 주어. 주어 뭐야?
그 무엇에서 today
그렇지. 자, 여기까지 끊을게. 이렇게. 자, 여기가 동사야. is가 동사. is가 동사하면 앞에 있는 거 다 주어잖아요. 자, 여기 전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명사절 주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주어 이렇게 명사 합 앞에 이렇게 한 개만 나오면 얼마나 쉽니? 그치? 이렇게 주어 하나만 딱 나오면 너무너무 쉬운데 이제부터는 이 주어가 뭐야? 껌이 늘어지시디 쭉 늘어진 거야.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쭉 늘어진 거야. 그래서 이 what은 여기서 뭐뭐 하는 것이거든요. 얘가 앞장선 거야. 얘가 앞장섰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이 딱 따라오는 거지. 그래서 뭐라 다시 해볼까요? 뭐 하는 것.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 뭐를요? 말하는 것을. 너에게 오늘날 말하기를 원하는 것은. 한 다음에 은는이가 붙이면 돼. 그치? 원하는 것은 that절입니다. that절의 내용이야. that절에 여기가 전부 다 주격 보어로 쓰인 거야. 여기가 주어고. that절의 내용이 뭐야? 너의 지식과 기술. 선생님 컴마 컴마 요거 잠깐 뺄게. 다시 할게. 그 버려도 돼. 문장 삽입된 거야. 중간에 영어에서 그, 이게 별거 아닌 게 작가가 글을 쓰다가 어? 내가 내용을 썼어. 쓰다가 어? 이거 뭔가 빠진 것 같아. 요걸 집어넣으면 좋겠는데? 그럼 이 사람도 어떻게 한다? 컴마 컴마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속 집어넣은 거야. 별거 아닌 거야. 이거 삽입이야. 그래서 무시해도 상관없지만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어, 너의 지식과 기술이 뭐다? 여기가 동사. 여기가 여기가 아까 that절의 주어였어. 너의 어, 지식과 기술들은 뭐 뭐 될 수 있다? 사용이 될 수 있다라 해야 돼, 이거. 사용이 될 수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라고. 됐어? 주격 보어로 쓰일 때 that을 뭐뭐 하는 것이다라고 해석하면 돼. 근데 whatever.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 whatever는 뭐야? 뭐 이, 이든지야. 에, what 다음에 ever이 들어가면 강조의 ever이야. 뭐뭐든지를 갖다 붙이면 돼. 어, 그러한 것들이 they는 뭘 가리키는 말이야. 그래서 they는 they는 뭐 어, 앞에 뭐 knowledge라던가 skills를 얘기하는 거지. 그런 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러한 것들이 사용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해석됐어요? 자, 이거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거 조심해야 돼. 자, 요것도 자, to동사 원형 선생님 노란 걸로 다 해봤 했지만 노란 걸로 한 거는 문법적으로도 그렇고 내용적으로 다 중요한데 지금 어, 여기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이런 거 시험에 어떻게 잘 나오냐면 이렇게 자, can be 다음에 to helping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이렇게 밑줄 쳐놓고 나올 수 있어. 된다, 안 된다? 안 되니까 얘기를 했겠지. 근데 왜 그래서 이 얘기를 하냐면 be동사가 나오고 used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 to동사 여기처럼 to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는 be used 다음에 to 동원에 ing를 붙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명사가 나오는 구조가 있거든요. 그런데 해석이 좀 다른 게 이렇게 to동사 원형이 나오면 to동사 원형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거야. 우리가 배웠던 요거지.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사용이 되어진다. 이렇게 근데 근데 여기다 ing를 쓰잖아. helping이라고 쓰면 어떻게 되냐면 이 used가 사용이 되다가 아니야. 요거는 뭐냐면 형용사로 단어를 찾아보면 이게 어떤 뜻이 있다고요? 익숙하는 형용사의 뜻이 있어. 그래서 ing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 to는 무슨 to겠어?
전치사의 to란 말이야. 이거 선생님이 to가 to동사 원형으로 쓰이는 to가 있고 전치사로 쓰이는 to가 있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그래서 여기 때의 to는 뭐야? 전치사의 to야. 그래서 ing 모양이 와. 그래서 헷갈리니까 요거 시험에 가끔 문법적으로 밑줄 쳐놓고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use의 피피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 to동사 원형이 오는 게 맞습니다. 이해됐어요? 음. 자. 아, 또 하나 더 하자면 이거 말고 used to가 있어. used to동사 원형 있어. 요거는 뭐냐면 be동사가 없잖아, 지금. be동사가 없으면 use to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의 뜻도 있어. 뭐뭐 하곤 했다. 요 세 가지, 총 세 가지 알면 돼. 자, 그거 it은, it은 자, exciting, 흥분 시키는 것입니다. it이 뭔데? 상상하는 거. 뭐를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상상하는 것은 흥분시킨대. 자, 만약에 우리 모두가 합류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합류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뭘로? 우리가 할 수 있고 우리가 어, 최고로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우리들의 모두가 이렇게 같이 합류한다면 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는 것이 exciting, 어떻게 흥분시킨답니다. 자, 이 문장도 중요하죠. 자, it은 뭘 가리키는 말이야? it을 가리키는 말을 찾아라, 써라 라고 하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쓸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it이 뭐야? it, it 얘기해 빨리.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말?
무엇이 일어날지 상상하는
여기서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지금 자, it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어, it을 이렇게 상상하는 게 굉장히 흥분시킨다 그랬잖아. it은 그래서 사실은 뭐다? 가주어다. 여기가 뭐다? 여기가 진주어다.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이렇게 상상하는 것이 뭐 하라고요? exciting이야. ing다, ing. 이것도 조심해야 돼. 흥분을 뭐야? 시키는 거지. 선생님 얘기했잖아. 흥분을 시키면 ing야. 그러니까 내가 흥분이 되면 excited라고 그랬지. 그쵸? 그러니까 주체가 흥분이 되면 영향을 받으면 ed. 내가 막 영향을 주면 ing거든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를 썼는데 이렇게 상상하는 것이 흥분을 시킨다라고 했고, 자, 요거 진주어 다시 해석해 볼게. 상상하는 것이야. 근데 뭐를 상상해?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를. 근데 만약에 우리의 모두가 뭐 하면, 자, 가입을 join in은 뭐야? 합류하는 거야. 합류를 한다면이지. 합류를 한다면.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됐어? 돕기 위해서 뭘로? with는 뭐뭐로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또 뭐야? 우리가 여기도 what, what we가 생략이 된 거라고 보면 돼. 한 번만 쓴 거야. 우리가 뭐야? 좋아하는 거, 하기를, 최고로 하기를 좋아하는 것으로.
됐어, 여기? 어. 해석이 딱 끊어서 해야 돼. 응. 자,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한 문형 했고요. 여기 중요한 문 너무 많아, 중요한 문형이. 그래서 나는 정말 exactly 뭐야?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자, 그러한 세상이 would 어때 보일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I'm certain, 저는 확신합니다. 확신한데 뭐를요? 그것이 would be a such better world. 더 좋은 세상이 될 거라는 거 확신합니다. 됐니? 자, 이 문장 중요해. 다시 해볼게요. 이 문장. 자, 나는 정확히 몰라요. 자, 요것도 알다의 목적으로 what절 썼는데 what도 시험에 되게 잘 나와. 여기다가 뭐 that 쓸래 이런 거 시험에. 요거 이제 동, 이 정확히는 부사니까 여기 동사잖아. 동사 뒤에는 what도 오고 that도 올 수가 있어, 원래. 그래서 시험에 what, that 이렇게 적어놓고 시험에 무지 잘 나와. 헷갈려 막. 그러면 what 써야 that 써야 돼. 어, 헷갈리거든. 요거 좀 잘 봐야 돼. that 쓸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선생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laughs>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각해봐. 있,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자, 이거 what은 지금 원래 이제 like 전치사, like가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원래 명사가 와야 돼. 전치사 뒤에 명사 오기로 약속했잖아. 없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What, what. 그러니까 what이 원래 문장과 이 주어 동사가 있고 여기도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이게 이름이 뭐야? 이름, what, 이름 자체는 뭐야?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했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플러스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를 대신한다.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를 대신하면서 요 문장과 요 문장을 이어주는 뭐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오는 게 맞잖아. 그래서 앞으로 튕겨 나간 것 뿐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what, what like 하면 우리가 뭐야? 어떤이라는 표현이야. 이거는 언제 배웠냐면 우리가 중학교 처음에 딱 들어오잖아. 야, 오늘 날씨가 어떠니? 영어로 뭐라 그래? 빨리 해봐. <laughs> 영어로 뭐라 그래? 야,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어때? 영어로 뭐라 그래? 아주 쉬운 표현. How's the? How's the weather? 또 하나. 또 배웠어. 중학교 때 이거 시험 많이 나와. How's the weather? 똑같은 거. What's the weather like? 아, 외웠어. 너희도 분명히 다 외웠을 거야. 까먹었어도. 어, 그래서 what like가 나오면 how의 의미, 아, how의 의미거든요. 어떤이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그러한 세상, 그러한 세상이 어떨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라고 했어. 완벽한 문형이기 때문에 that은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that은 관계대명사로 쓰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나와야 되는데 선행사가 없어. 그치? 어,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또 접속사의 that도 있잖아. 아, 헷갈리지? 접속사의 that, 관계대명사의 that 알아 몰라?
아, 헷갈려. 어려워, 어려워. 자, 일단, 일단은 나중에 다시, 일단 여기서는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거만 알면 돼. 어, 아, 그거만 알면 돼. 자, 또 그러한 세상. 여기서 이거 조심해. Such a world야. 그러한 세상이라는 건 어떤 세상이야? 얘기. 어, 그러한 세상 어떤 세상이라고? 그러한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어떤 세상이야? 빨리 그 한국말로 쓰라 그러면 어떻게 쓸래 너? 너희들 어떻게 쓸래? 그러니까 이제 어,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 하기 위해서 합류하는 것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아무 앞에 있는 거. 만약에 합류한다면 이런 얘기잖아. 그치? 어, 그거 얘기하는 거야. 어떨지를 잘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확신합니다. 자, 여기 잠깐 보세요. 확신하다 다음에 뭐가 생략이 됐어? that절을 확신한대. that이 없어. 접속사, 이건 접속사의 that입니다. that절을 확신하는데, 자, 그러한 것이, 자, 그러한 세상이, it은 그러한 세상이야. it은, it은 그러한 세상이, would는 뭐뭐 일 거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자, 뭐일 거다? Much. 훨씬 더 좋은 세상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한 거야. 됐어요? 자, 여기서 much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even, still, a lot, far. 자, very는 된다, 안 된다? Very는 안 된다. Very만 안 돼. 이게 있어. 영어에서 원래 이제 우리말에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 얘네들은 이게 해석을 어떻게 했니? 훨씬이지. 아니, 우리말로 하면 훨씬과 매우의 차이는 뭐가 있어 도대체? 훨씬과 매우는 어떤 차이가 있어? 매우 좋아해? 훨씬 좋아해? 별 차이 없지 않아 사실은? 그런데 뉘앙스가 약간 다른 게 봐봐. 그는 매우 키가 커. 요거는 되지. 어, 그런데 훨씬이라는 말은 뭔가 비교해야 되지. 훨씬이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래서 이 very는 형용사의 원급만 강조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는 자, 훨씬 커. 이렇게. 물론 뒤에 무슨 말이 나오겠지. 어, 그쵸. 어떤, 어떤, 어떤 남자보다 훨씬 커. 그럴 때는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얘네들이 여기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much, even, still, a lot, far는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비교급이 나와. 이 very good의 비교급이잖아. 어? 비교급이 나와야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Very는 뭐만 강조한다? 원급만 강조한다. 됐어? 자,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이거 뭐야? 감사해. 너가 time, 시간을 내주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로 끝납니다. 됐어요? 이해됐어요? 음.